옥정호 개발 논란 그 세 번째 순서입니다. 수면을 개발한 것이다, 아니다 논란이 된 호수 위 조망데크 공사가 불법으로 진행되었다는 정황과 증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민 참여가 배제된 채 지자체끼리 사업을 추진하다 보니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정명기 기자가 단독으로 전해드립니다.
임실과 정읍 지역 주민이 식수와 농업용수로 쓰는 옥정호입니다. 그런데 물속에 철기둥을 박아 조망데크를 짓다 보니 수질오염 논란이 일었습니다. 임실군은 지난해 물이 가장 적은 시기인 유월에 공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전협의를 계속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서류는 오월 달에, 오월 달쯤에 접수를 하고 유월경에
네. 음.
예, 유월에 허가를 받았습니다.
어, 허가를 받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측은 임실군이 밝힌 바와 같은 달인 이십일일 하천 점용을 허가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허가가 나기 전 이미 공사가 시작됐다는 목격담이 잇따릅니다.
도원천 상수원 물이 흙탕물이 돼가고 있는지 좀 사대면 주민들이 확인 좀 해야 되지 않냐.
예. 음.
그래서 사대면 지인 두 분하고 그 도원천 유역에서부터 옥정호 쪽으로 확인을 해봤어요.
음.
옥정호 딱 가서 보니까 거기에 기둥, 데크 기둥이 설치가 돼 있었던 거예요.
음. 조망데크 인근 주민들도 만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그거 한지는 좀 됐어요. 봄부터 했을걸요?
이장님, 혹시 옥정 호수 위로 기둥이 지지하는 그 데크가 공사가 언제부터 시작된 건지 기억하시나요?
이천이십일 년도 봄부터 이렇게 한 걸로 그렇게 기억하거든요.
정읍시가 시민단체에 제공한 문서에는 유월에 설치를 완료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실군이 하천 점용 허가를 받은 지 불과 열흘 만에 조망데크 공사를 거의 마무리한 걸까? 하천 점용 허가를 받기 전에 착공하는 것은 엄연히 불법입니다.
무단 점용을 할 경우에는 변상금 조치를 할 수 있고요. 또 고발 조치를 할 수 있고요.
옥정호 개발 사업이 하나둘씩 속도를 내고 있지만 시민 의견 수렴 없이 관계기관끼리 협의하다 보니 잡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한때 민관협의체가 구성되기도 했지만 한시적으로 운영해 시민이 직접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창구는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불법 수면 데크가 설치된 두 번째 이유는 상수원 보호구역을 해제할 때 시민 참여와 동의 없이 졸속으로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오 년 당시 정읍시장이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에 관하여 시민 의견을 충분히 구하지 않고 요식적 절차만으로 빠르게 진행하였습니다.
주민들에겐 없어서는 안 될 수자원인 옥정호. 환경 보존과 개발 이익이 상충하지 않는 선에서 합리적인 해법을 이끌어내기 위해선 지금이라도 시민 공감대를 마련할 수 있는 소통 창구가 절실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